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들어온 질문은 일반기계기사 필기 페이지 139쪽 예제 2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높이 30cm, 너비 20cm의 구형 단면을 가진 길이 200m로 고쳐주세요. 자, B가 30, 너비 20cm, 높이 H를 30cm, 길이 L을 200cm로 하니까 답이 안 맞죠. 그래서 200m로 고쳐주시고, 외팔보가 있다. 자유단의 하중 P 1000 뉴턴이 걸리고 있을 때 최대 굽힘응력 시그마는 몇 메가파스칼이냐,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기본꼴 문제지. 그러면 응력 시그마는 얼마? Z분지 M입니다. 그러면 Z는 우리 단면계수 외워야죠. 6분의 B H 2승 하고 되는 거야. 그럼 외팔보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서 내려 누르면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가 P, 요걸 H로 놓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혹시나 어떤 분은 왜 여기를 H로 놓습니까? 뒤에 기둥 보면 나오는데 여기가 중립선이지. 요선을 중심으로 위에 쪽은 뭐 걸리는 거야? 인장. 아래쪽은 뭐 걸려? 압축. 그래서 요 중립선 지나가는 쪽이 H입니다. 그 다음 모멘트는 외팔 보니까 P 곱하기 L이지. 그럼 이 식은 6분의 B가 0.2, H는 0.3의 자승, 하중 P 1000 곱하기 200 미터 곱하면 요게 단위가 뉴턴 per 미터 2승이 나와. 근데 여기서 메가파스칼 구하세요 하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에서 메가파스칼 하면 답이 66.67이 되겠습니다. 자, 아마 질문하신 분은 200cm를 넣어서 답이 안 나옵니다 해서 질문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